네, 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자, 오늘 또 내일장 머사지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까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은 일진전기입니다. 최근 다시 한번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빅테크들의 이런 데이터 센터 투자 증가와 더불어서 주가가 상방으로 돌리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그러한 측면에서 유리한 종목이 일진전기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5%대 이상 상승 마감한 종목인데 여전히 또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먼저 지난 10월 기존 홍성공장 부지에 약 700억 원 규모의 초고압 변압기 공장 증설 투자를 마무리했습니다. 해서 그러한 부분에서 변압기 생산 역량이 약 4,300억 원 수준까지 증가를 했는데 23년도까지 매출이 연평균 21%대의 증가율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올해 봤을 때에 또 특성을 감안한다면은 21% 플러스 알파의 증가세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최근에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이런 데이터 센터라든지 노후 설비에 대한 교체 같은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에 추가적인 또 확장을 해 나갈 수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주가가 조금 더 상방으로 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구간이고, 해서 이렇게 일진전기 오늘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해서 매수가 현재 구간인 34,000원인데 조금 더 아래쪽으로 33,000원까지 내려왔을 때 한번 잡아보시고, 1차 목표가는 저항대 밀렸던 37,000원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위쪽이지만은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주가 구간이다라는 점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온다면은 사실 전력 설비주들, 특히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들어올렸다가 매물이 출회되었을 때에는 굉장히 강하게 또 매물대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요인들이 상당히 쌓여있는 상태이지만 국내 증시 전반적인 흐름이라든지 이 종목에서 매물대가 강하게 출회되었을 때에는 그래도 3만원대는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간 굉장히 또 강한 저항대로 작용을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3만원대가 또 강한 지지 라인으로서 작용을 해줘야만 추가적인 상승을 안정적으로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 이탈했을 때는 손절로서 대응하는 것이 유리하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 구간과 수익 구간 참고하셔서 비중 실으시길 바라겠고, 자, 이 종목 사실 뭐 고점이지만 추가적인 돌파를 염두에 둔 접근이죠. 해서 지금 단기적인 1차 목표가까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봤을 때 돌파 이후의 구간까지 살핀다면은 지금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해서 짧게 일진전기 소개를 드렸고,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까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